안녕하십니까. 김정은 총비서가 어제 중국을 방문했습니다. 아주 거창했죠. 그 <clears throat> 어? 천안문 망루에 시진핑, 푸틴, 김정은 이 세 사람이 딱 버티고 서가지고 뭘 보여줬느냐. 바로 세 국가의 단합을 보여준 거예요. 그럼 그걸 누구에게 보여줬냐? 뭐 전 세계에 안 본 사람 없겠지만 정확히는 트럼프에게 보여준 거야. 그리고 일본과 한국에게도 보여준 거예요. 내가 어제 이렇게 하고 첫 생방송으로 쭉 봤어요. 보면서 생각한 것은 내가 구십삼 년에 그 자유대한으로 왔거든. 그때로부터 지금 삼십이 년, 삼십 년이 그냥 지났다고 봅시다. 구십사 년에 김일성 주석이 사망했어요. 대한민국이 구십이 년에 중국과 그 국교 수립을 했고 구십일 년에 러시아와 국교 수립을 했어요. 그러니까 삼십 년 동안. 그러니까 중국과 러시아가 삼십 년 동안 상당한 변혁기를 거쳤어. 요 겪을 때에 한국은 요 기회를 활용해가지고 돈을 벌어가지고 선진국이 됐어. 중국 시장이 열리고 러시아 시장이 열리면서. 반면에 조선은 어떤 상황에 빠졌느냐. 이 중국과 러시아가 미국하고 없으면 안 되니까 미국이 요구에 어느 정도 순응을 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세계 양대 축이었던 미국과 소련이 있는데 소련이 붕괴하고 미국이 독자적인 패권국가가 되면서 러시아가 어느 정도 미국의 주도권에 말려들었던 거예요. 중국 역시 같고. 미국의 요구는 뭐였느냐? 조선을 동구사회주의 국가들처럼 붕괴시키자, 없애버리자. 그게 목적이었어요. 거기에 중국과 한국이 동조를 했죠. 물론 한국은 김대중 정부가 뭐 이런 햇볕 정책이요 뭐 이런 것도 했지만 그거는 유화책이었고, 최종적으로 우리 대한민국 헌법 제삼 조에 대한민국 영토는 한반도와 그 부속도서로 한다. 또 한반도 국가보안법 이런 것이 있는 이상은 변함이 없는 거야. 단 방법이 조선을 붕괴시키고 미국이 대결해서 조선을 패망시키겠다 하는 그 본론은 변함이 없는 거예요. 그 기간에 조선은 삼십 년 동안, 더 정확히는 김일성 주석 사망하고 김정은 총비서가, 김정일 위원장이 사망한 십칠 년 요 기간에 유례가 없는 엄청난 고난의 행군, 아사가 발생했다. 우리가 대체적으로 삼백만 명 굶어 죽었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내가 보건대는 훨씬 더 많이 아살당한 거예요. 그건 뭐냐? 미국과 일본, 한국이 주축이 돼가지고 조선을 고립, 압살, 말살을 붕괴시키려고 했던 거야. 그 작전을 거기에 그 싸움에서 이겨내기 위해서 버텨야 했어요. 이겨내는 방법은 뭐냐? 군사적 힘밖에 없었어요. 군사적 힘이 뭐냐? 핵무기요. 원래 조선은 팔십 년대 핵무기를 확보를 했지만 대포를 쏘는 소형 핵폭탄 인정이 안 돼. 그까지 그 가진 거 뭐 미국이 두려워하지도 않아. 그러니까 그때부터는 내가 핵을 가지고 있다 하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핵 폭탄 시험해. 그것을 빌미로 또 미국은 유엔 제재, 국제 제재 이런 것을 강력하게 추진해요. 그러니까 요 시기에 삼십 년 동안에 중국, 러시아가 혼란기를 겪는 요 삼십 년 동안에 한국은 돈을 벌어서 선진국이 된 거예요. 중국, 러시아는 드디어 원 자기의 정체성을 찾아간 거예요. 중국은 사회주의 국가예요. 러시아는 지금은 자유 제도로 바뀌었지만 근본은 사회주의 국가예요. 러시아도. 조선 그 정체성을 찾아간 거예요. 조선은 그 삼십 년 동안에 막대한 대가를 치르면서 핵무기 확실히 확보했고 또 미국하고의 대결에서 한 걸음도 물러나지 않아요. 쉽게 얘기하면 이긴 거예요. 미국이 고립 압살 작전에 이긴 거예요. 원래 지금 미국하고는 휴전협정을 하고 있잖아요. 군사적으로는. 그러니까 미국은 이 조선을 무기로 때리기는 그러니까 이렇게 중국, 러시아의 변혁기를 활용해 가지고 동구 사회주의 나라처럼 붕괴시키려고 했다. 그 실패한 거예요. 그것이 최종적으로 미국이 작전이 실패했다. 이것이 어제 확인, 증명이 된 거예요.
뭐 이런저런 말도 많고 탈도 많고 뭐 이런 소리 저런 소리도 많지만 최종적으로는 어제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일부로 조중로 세계 국가는 자기 정체성을 완전히 확보했고, 한미일은 또 한미일대로 원 자기들의 동맹을 강화하고, 결국 한반도에서 이 세계의 힘이 다시 딱 대결해요. 이것을 시대적 흐름이라. 결국 한국도 이제는 뭐 통일, 통일, 뭐 어쨌든 한국의 통일은 미국식 자유민주주의에 기초한 통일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그, 그거는 이제 실패인 거야. 불가능한 거야. 조선은 이제는 한국을, 대한민국을 완전히 국가로 인정했고, 너는 너대로 살아라. 우리는 우리대로 산다는 그 원칙을 준수한 거예요. 발표한 거예요. 확정을 한 거지. 그런데 여기서 지금 가장 큰 문제는 뭐냐? 우리 한국의 문제예요. 이번에도 이재명 대통령의 외교와 김정은 총비서의 외교를 보면 상당히 찹찹한 생각이 들어요. 뭐냐? 이재명 대통령은 모든 일본에 가서도 어? 사바사바 했고, 미국에 가서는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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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고, 어? 다 그냥 발라맞추고 아참을 하는 외교를 했어. 총체적으로 놓고 보면. 반면에 지금 김정은 총비서의 어제 외교를 보면 당당하게 그 중국, 러시아 그 거대한 국가들과 당당하게 어깨를 나란히 한다. 그러니까 주권이 분명하다는 소리죠. 한국은 주권이 분명하지 않고. 그 왜 그러냐? 그대로 한국은 아직도 미군이 전작권을 가지고 있고 모든 것이 미국의 결정에 의해 가지고 미국과 일본의 통제와 관리 속에서 유지되는 국가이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그래서 이걸 계속 강조하는 거예요. 빨리 종전선언하고 헌법 삼 조 수정하고 국가보안법 폐지하고 대한민국도 당당한, 어제 조선처럼 당당한 주권국가가 돼야 된다. 아니, 이재명 대통령이 트럼프하고 내가 얘기하는 걸 쭉 들어봤는데, 아, 그건 무슨 외교예요? 그건 알랑방귀 끼는 거지. 예? 외교는 국가는 국가대. 예?
내가 이거 줄 테니까 너 이거 줘. 어? 싫으면 말고, 이렇게 나가야 되는 거예요. 국가는. 발라맞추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보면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백삼십 년 동안 이 식민제도에서 살고 있잖아요. 지들은 아니라고 하는데 내가 보건대는 그래요. 우리 대한민국이, 조선이, 대한민국 있기도 전에 조선이 일본의 반식민지가 된 거는 천팔백구십사 년도부터 봐야 됩니다. 그 반식민지가 천구백십 년 완전히 한일 합방돼 가지고 완전한 식민지 국가가 될 때까지 반식민지 제도였던 거예요. 그러다가 천구백십 년 한일 합방되면서 해방된 천구백사십오 년까지 삼십육 년간, 그러니까 한 사십 년, 그러니까 오십 년간 일본의 식민지를 있었던 거예요. 일본의 식민지는 어떤 식민지냐? 이거는 자기들이 직접 일본 사람들이 조선 총독부를 세우고 강권으로 탄압하고 학살하고 억제해서 하는 강압 식민 제도였어요. 일본 식민 제도는. 반면에 천구백사십오 년 구월에 미군이 진주하면서 미국은 일본의 조선 총독 식민지권을 이양받은 거예요. 그 미군정을 실시한 거예요. 즉 미국식 식민지 제도가 이제 도입이 되는 거예요. 미국식 식민제도는 뭐냐? 자유 방임식 제도인 거예요. 지금 호주나 카나다도 사실은 영연방이잖아요. 영국이 식민지야. 영국이 통제권 안에 있어. 그러나 형태적으로는 국가로서의 자기 역할 다 해. 대통령도 있고 뭐 다 하지만 최종적으로는 영토권 문제에서는 영국이 그런 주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 한국과 미국 간의 관계도 그렇다 이거예요. 일본의 식민 통치권을 미국이 이양받아 가지고 미국식 통치 제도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가를 만들고 그 국가에 어느 정도의 주권 또 자율권을 주고 운영을 해라. 조건이 있어. 미국식 자유민주주의, 기독교, 이 두 개를 확실하게 집행해야 된다.
그 조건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 우리 한국 사람들은 내가 이거 삼십 년 동안 가만 지켜보니까 뭐 국회의원이든 뭐든 누구든 장군이든 뭐든 그 백삼십 년 동안 식민지도 제도 여기서 살았기 때문에 자기들이 지금 어떤 정체성, 우리나라가 지금 어떤 나라인지 잘 인지를 못해. 내가 그런 얘기를 하면 날 보고 아, 북한 새끼가 빨갱이라더니 저 새끼 나쁜 놈이라더니 비난을 해요. 왜? 그것이 완전히 백삼십 년 동안 완전히 이제는 관습화되었기 때문에. 관습화되어. 이런 상황에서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다시 조선이 저렇게 외교적으로 이제 완전히 회복한 거 아니에요? 김일성 주석처럼 되었기 때문에 앞으로 삼십 년은 어떻게 갈 거냐, 이 한반도 정세. 대한민국 앞으로 삼십 년 동안 부흥성장할 거냐, 지금처럼 중국에서 또 돈을 벌어가지고 계속 성장할 거냐, 아니면 어떤 모순에서 회전 못 나고 다시 중진국으로 퇴각하냐, 그 문제가 이제 나서는 거예요. 반면에 조선은 더 망할 것도 없고 더 퇴보할 것도 없어. 완전한 밑바닥까지 내려갔었기 때문에. 얻은 것은 핵무기밖에 없어. 이제 중국과 러시아가 경제적으로 상당한 팽, 팽창했기 때문에 상상할 수 없는 규모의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나라들이잖아요. 이 나라. 거기서 그냥 그전처럼 김일성 주석 때처럼 어느 정도의 원조를 받아와도 조선은 확 성장합니다. 지금 김정은 총비서 총통 십사 년 동안은 지금 북한은 천지개벽을 했어요. 지금 사람들 먹고 사는 거 이제는 완전한 김일성 주석은 최고 목적이 쌀밥에 고기 끓여 했지만 지금 그 문제가 다 풀렸어. 지금 이제는 이북 사람들 옥수수밥 안 먹는데 다 쌀밥 먹고 어, 시장에 가가지고 어? 다 지사 먹고 물건이 차고 넘쳐. 그러니까 얼핏 얘기하는데 그냥 중국의 구십 년대 말이래 지금 중국이 정말 조선이 그 경제 상황이 이런 거 이것을 우리가 돌이켜 봐야 된다. 한국의 지금 이재명 이재명 정부가 그 보면 아주 이재명 대통령은 사람도 똑똑하고 또 그 약자를 걱정하고 이런 거 아주 좋아요.
그러나 이 국가, 국가에 대한 이런 그 비전, 미래 이런 것에 대해서 상당히 고민해야 된다는 거. 아마추어들로 참모진을 구성하면은 백 퍼센트 사단이 난다는 거. 반드시 이제는 조선은 그전에는 뭐 북한 지원, 뭐 조선 지원 이러냐는데 그런 건 이제 통하지도 않는다는 거. 꿈 깨야 돼요. 조선이 그런 거 바라지도 않고 이제는 그런 지원, 그거는 굶어 죽던 고난의 행군식에나 통하던 이야기지 이제는 그런 거 아니에요. 국가 국가 대 거래를 하자. 모든 것은 국제법으로 하자. 이런 것을 강력하게 주장해야 돼. 무슨 남북협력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통일부도 필요 없어. 지금 다 없애야 돼요. 정용희 장관 지가 뭐, 뭐 할 게 뭐가 있어요. 지금까지 통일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월급 받아가는 장관이 통일부 장관이요. 지금. 어? 모든 것은 국가 대 국가로. 어? 교통문제, 건설교통부는, 어? 우리가 저 뭐야 물류가 어? 지금 비용이 많이 드니까 너들 조선을 도로를 좀 빌려서 어? 중국으로 가야 되겠다. 우리가 이러 이러 할 테니까 좀 허가이다. 이렇게 국가 대 국가 사업으로 간다. 그래서 남북관계, 협력관계는 이미 다 없어졌다는 거예요. 이런 것을 우리 이재명 정부와 정부 당국자들, 민주당 정책 위원자들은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 내가 이거 우리가 테스트 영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화질이나 이런 것이 조금 미비해요. 그러나 이제 한, 한, 한 달 정도 테스트 영상을 하고 정식 방송 제작에 들어갈 겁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아니, 여기가 내가 내가 지금 아니, 이게 문제가 숙제를 내가 이
여기 뒤에 물건을 이쪽에다가
아니, 여기
여기 뭐 있네.
그걸 말고 저도 그림 다 붙이고.
여기 이렇게
저도 저 붙여, 저는 딴 거 붙여야 돼요. 저는 딴 거 붙여.
여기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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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딴 거, 다른 거.
아니 그 이쪽에 물건을 지금 빼고 있는데 저렇게 저기 들어온 물건이
아,
저번에 들어온 거 다 나갔어.
아니, 저번에 들어온 물건을 지금 빼고 있는 거.
우리 냉장고에 들어왔는데 이거 따로 보니까
아, 이거 따라서
네, 이거 너무 따가워. 그러려면 안 되는 건 보내.
예, 이거 따뜻하게 지금.
못 팔아. 근데 이래.